3년 만에 facelift된 더 뉴 그랜저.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2.4 차량입니다. 내년에 풀체인지 모델이 나온다고 하던데 짜증나. 그 전에 저의 첫 차니까 소개해드릴게요. 80년대 각 그랜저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난 디자인입니다. 하이브리드에는 17인치, 18인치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17인치의 에어로 휠입니다. 하이브리드 특성상 브레이크가 조금 늦게 밟히는 기분이라 펠라 브레이크를 추가로 달았는데 브레이크 진짜 잘 밟혀요. 등급별로 외관 디자인의 차이가 있는데 캘리그라피 라인은 머플러 중간에 팁이 하나 들어간다고 하네요. 제가 이 차를 사고 제일 신기했던 옵션, 메모리 시트인데요. 차 문을 닫으면 제가 지정해놓은 핸들, 시트, 아웃미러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줘요. 이 옵션 때문에 Exclusive 등급으로 결정을 했어요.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12.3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고해상도 모니터에 내비게이션이 자동 무선 업데이트가 되는 게 제일 편해요, 진짜로. Surround view, around view라고도 불리는 SVM은 총 4대의 카메라가 사각지대를 보여주고 후진 기어를 넣을 때 자동으로 모니터에 뜹니다. 핸들이 움직이는 방향대로 노란색 부분이 방향감을 알려주기에 초보 운전자들한테 아주 용이한 부분입니다. 다음 기어 selector, 기어봉이 사라지고 버튼식으로 바뀌었으며 크롬으로 쌓여 있어요. 손잡이가 없어졌지만 굉장히 깔끔해져서 좋았습니다. 버튼 기어 옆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있는데 저는 플립을 사용하고 있어서 접어서 넣거나 반대로 넣어야 충전이 되더라고요. 첫 출시되었을 때 스마트폰이 낀다, 충전이 안 된다 라는 말이 많았는데 이게 결함은 아니었다고 하네요. 이거 좀 기발한 옵션. Exclusive 등급부터 들어가는 전동식 커튼입니다. 후면에 빛을 막아주고 후진으로 변속 시 커튼이 자동으로 내려갔다가 다른 기어로 변환 시 다시 자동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뒷좌석은 커튼이 있긴 한데 수동이에요. 동승석 walk-in device. 이건 뒷좌석 탑승자의 편의를 위한 옵션입니다. 운전석 쪽 혹은 뒷좌석에서 동승석을 조절할 수 있어요. 동승석에서 누군가 잠들면 일어나라고 항상 등받이를 빳빳하게 세워주고 있어요. 차에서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JBL도 추가했고요. 인테리어 옵션이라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다음은 드라이브 모드. 연두색의 에코, 파란색의 컴포트, 제일 좋아하는 빨간색의 스포츠, 이렇게 총 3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이걸 비교하기 위한 실험도 해봤어요.
하이브리드로 제로백을 찍어봤는데 스포츠카로 바꾸고 싶어졌어요. 그랜저의 트렁크, 바로 전동식 트렁크입니다. 내부에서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열리는데 다시 꾹 누르고 있으니까 자동으로 닫아주기까지 하더라고요. 외부에서는 엠블럼의 중앙 부분을 눌러주면 열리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은 트렁크 하단과 오른쪽에 배터리가 들어가져 있어 같은 그랜저 가솔린 차량보다 트렁크가 작다고 해요. 일반 가솔린 차량에는 하단에 수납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영상을 찍다가 내부에 물건을 빼봤는데 남편이 몰래 사놓은 신발을 숨겨놨더라고요. 이런 용도로도 트렁크가 쓰이나 봐요. 이거는 별도로 구매한 제품인데 트렁크에 우산을 꽂아놓을 수 있도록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설치해놨더니 트렁크 내부에서 우산이 굴러다니는 일이 없어서 좋고 하단에 막대기는 수건 같은 걸 걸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세차하고 젖은 걸레 바닥에 놓기 싫었는데 걸어놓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왼쪽에 보이는 버튼은 트렁크만 닫을 때 눌러주는 버튼이고요. 오른쪽 버튼은 트렁크를 닫고 도어까지 잠궈주는 버튼입니다. 주차 후 짐을 빼고 오른쪽 버튼만 눌러주면 따로 도어를 잠가줄 필요 없이 바로 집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저거 은근 편해요. 옆에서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신기한 옵션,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요. 이건 꼭 진짜 모든 차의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길 바라는 옵션입니다. 처음에 눈에 거슬릴 것 같고 불편할 것 같아서 옵션으로 추가를 할지 말지 고민했는데 이제 오히려 HUD 없는 차량이 불편할 정도예요. 전면에 내비게이션부터 주행 속도, 과속 카메라 알림, 주변 차량까지 표시가 되고 운전자 시트에 맞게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호불호가 갈린다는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창을 열고 다니진 않고 장시간 운전할 때 틸트라고 해서 창이 위로 살짝 올라가게끔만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 썬루프에 비해서 더 넓은 채광 면적을 가지고 있기에 내부가 탁 트인 느낌이고 외관이 투톤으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게 차량 색도 썬루프 때문에 화이트로 구매했습니다. Ambient 램프, 이게 진짜 아쉬워요. 밤에 운전하는 거 좋아해서 LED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도어까지 ambient가 이어지지 않고 크래쉬 패드 부분과 중간 콘솔 사이드에만 들어가요. 근데 과속 카메라 부근에선 빨간색 미등이 깜빡임으로 알려주는 건 좋더라고요. 방향지시등을 켜면 사이드 미러의 사각지대까지 나오는 후측방 모니터. 후진 시 LED로 노면 확인을 할 수 있고 보행자에게 후진 의도를 전달할 수 있는 옵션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이렇게 제가 타는 그랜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나중에는 다른 차 리뷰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안녕!
Something in my mind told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